압도적이에요. 그냥 매출 자체가. 왜냐면 제가 들어간 지 3일 만에 1,000만 원 매출을 내고 그리고 나서 한 달 다음 달에 거의 6천만 원이나 매출을 냈는데 이런 플랫폼이 없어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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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잘나가는 서과장입니다. 오늘 어렵게 초대 손님 한 분 모셨어요. 여러분, 토스 아시죠? 근데 그 토스에 쇼핑몰이 있다는 거 아셨나요? 저는 솔직히 몰랐어요.
아,
근데 유튜브 보다가 토스 쇼핑몰에서 매출 내신다는 걸 보고 또 조회수도 굉장히 높더라고요.
네. 아, <laughs>
그래서 저희 구독자님들에게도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 싶다.
네. 아,
그래서 세원이 연락해서 연락 부탁드리고 지금 이 자리에 나오시게 됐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정영문 대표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잘나가는서과장 구독자 여러분, 처음 인사드리겠습니다. 온라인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 운 대표라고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는 2021년 11월부터 셀러 활동을 시작했고요. 현재는 의류를 메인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 뭐 건강기능식품 그리고 식품까지 이번에 확장을 좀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생소하지만 꼭 해야 하는 필수적인 시장이라고 말을 할 수 있는 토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이 영상 보시면 아마 꽤 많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자부할 수 있어서요.
네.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말씀도 너무 잘하시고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의류랑 건강기능식품 파신다고 하셨는데 위탁으로 파시는 건가요?
네네. 의류는 100% 사입이고요.
아,
건강기능식품은 OEM에서 4PL 이용해서 그냥 직통으로 보내고 있고, 식품은 위탁이요.
네.
네, 식품은 위탁.
아, 식품 위탁 저 계시는군요.
네, 그냥 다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laughs> 의류는 60%는 동대문, 40%는 중국에서 가져오고 있습니다.
의류는 어디서 사입하세요, 그러면? 아, 네. 와, 제일 먼저는 뭐 파셨나요?
제일 먼저 시작한 게 남성 의류였어요.
아, 남성 의류.
남성 의류를 시작했고 지금 현재는 여성 의류가 한 90% 매출에, 네, 지금은 거의 둘 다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수요가 여성 의류가 압도적이다 보니까 여성 의류를 좀 주 메인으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laughs> 네네네. 네네. 근데 처음부터 토스 팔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네네네, 그쵸.
처음에는 그냥 일반 오픈마켓?
네, 맞아요.
네.
토스 커머스가 애초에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
네.
2023년 9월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게 됐어요.
아, 진짜? 그럼 작년 9월이네요?
네. 네, 얼마 안 됐어요.
와, 네.
지금 6개월 정도밖에 안 됐어요.
아.
네.
그래서 그렇게 딱 옮겨서 팔아보시니까 너무 잘 되는 거죠?
네. 아, 그쵸. <laughs> 애초에 제가 스마트스토어 쿠팡 메인으로 가져가면서 다른 오픈마켓도 하고 있었는데 압도적이에요.
네.
그냥 매출 자체가. 왜냐면 제가 들어간 지 3일 만에 1,000만 원 매출을 내고 그리고 나서 한 달 다음 달에 거의 6천만 원이나 매출을 냈는데 이런 플랫폼이 없어요.
<laughs> 네. 네.
어떤 플랫폼이 들어가자마자 3일 만에 1,000만 원을 매출을 내요.
와.
그리고 한 달 만에 6천인데 신규 셀러가 리뷰도 없었어요.
네.
근데 중요한 거는 광고비가 0원이라는 거예요.
광고비가 0원이라고요?
네, 광고비가.
저희 이제 초보분들이 많다 보니까 입점 또 까다로운 거 아니야?
네네. 아니요, 5분 만에 가능합니다.
아, 5분이요?
네, 사업자 있으시면 5분 안에 등록이 가능합니다.
네.
사실 이 토스라는 회사가 뱅킹 어플인데 이 토스라는 게 뜬 이유가 저는 편리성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와. 네. 네. 맞아요.
옛날에 막 공인인증서 등록하고 뭐 하고 뭐 하고 되게 까다로운 이 뱅킹 어플 시장이 토스로 변했다고 봐도 무관할 정도로 되게 혁명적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이 commerce도 마찬가지예요.
네. 네.
그런 뱅킹 어플의 기초를 가져와서 굉장히 간편해요.
네. 네.
업로드도 간편하고 가입도 간편하고 심지어 저는 광고를 안 했지만 광고하는 것도 네이버랑 쿠팡은 뭐 배워서 해야 되잖아요.
네. 네.
토스는 그런 거 없어요.
네네네네.
그냥 하면 돼요.
아, 그냥 돈만 넣고 그냥, 아, 돌려줘, 이렇게.
네, 돈 있으면 하면 돼요. 예.
아.
굉장히 편리하면서도 이점이 굉장히 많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저도 토스 쓰고 있거든요, 뱅킹.
아, 네네네.
근데 사실은 저는 거기서 쇼핑몰에 들어갈 생각을 전혀 못했거든요.
아,
근데 확실히 진짜 많이 쓰니까 토스 너무 편하잖아요.
네네. 네. 네.
쇼핑몰 할 때도 편하게 해놨구나.
맞아요.
그러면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네.
광고 없이 팔 수 있다고.
네. 네.
어떻게 광고 없이 그렇게 잘 팔리는 걸까요?
당연히 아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예.
그냥 올리면 안 되고 제 노하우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 토스는 상품이 노출되는 공식이 존재해요.
그냥 올리면 안 되고. 네.
그러니까 네이버는 사실 우리가 광고를 안 하거나 뭐 외부 유입을 안 잡는다면 판매가 힘들잖아요.
네. 네.
상위 노출에 박아놓으면 순서가 고정적으로 노출이 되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토스는 쿠팡이랑 좀 비슷해요. 예를 들어서 커피라고 검색을 했을 때 1등 상품부터 1000등 상품까지 있다고 했을 때 얘네가 대표님한테 보여지는 거, 저한테 보여지는 거, 피디님한테 보여지는 거랑 순서가 달라요.
네. 네. 아, 쿠팡 같네.
네, 순서가 다른데 제가 공식이 있다 했잖아요.
네.
노출 공식이.
네. 네.
그래서 제가 항상 하는 말인데 14, 21, 1000만 기억하시면 돼요.
네.
이게 무슨 말이냐. 갑자기 뜬금없잖아요.
네.
이게 뭐냐면요.
네.
시간이에요.
네.
14시랑 21시에 토스는 상품 순위가 변경됩니다.
네. 네. 네.
아무래도 토스 역시 객관적인 순위가 존재해요.
네.
당연히 많이 판매된 상품, 뭐 리뷰가 많거나 클릭이 많이 일어난 상품을 당연히 좋아할 수밖에 없는데 그 순서가 14시랑 21시에 매일매일 바뀝니다.
네. 네.
대표님 상품이 1등에 있었고 제게 2등에 있었지만 21시에는 10등으로 내려갈 수도 있고요.
오. 네. 네. 네.
제게 1등으로 갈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바뀌고 있어요.
네. 네.
자, 그렇다면 1000은 뭔데?
네. 네.
1000은 노출량이에요. 토스는 처음에 상품을 업로드를 하면 토스 역시 최신성 점수라는 걸 부여합니다.
네. 네. 네.
그 반증이 뭐냐면 새로 등록된 상품이라는 딱지가 붙어요. 토스에.
예, 예.
그게 당연히 토스에서 개발자들이 최신 등록된 상품에 그거를 넣는다는 게 당연히 최신성 점수를 부여한다라는 거거든요.
네. 네.
자, 그런데 처음 등록을 하고 토스는 공평해요.
네.
대표님, 저 A, B, C, D, E라는 사람들이 한날 한시에 탁 상품을 업로드를 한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면 1,000명한테 똑같이 노출을 해줘요.
네. 네.
너도 1,000, 나도 1,000, 쟤도 1,000, 누구도 1,000 해서 1,000명한테 노출을 딱 해주는데 A는 클릭도 잘 일어나.
어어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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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판매도 잘 돼.
네.
얘는 소비자들이 관심 있어 할 만한 상품이구나.
음.
그러면 2,000명, 5,000명, 10,000명 이렇게 더 계속 노출을 부여를 해줘요.
어.
기회를 줘요.
네.
근데 B는 뭐 클릭도 안 돼.
네.
판매도 안 돼.
네.
그러면 넌 매력이 없는 상품이구나 라고 인식을 해서 거기서 노출을 끊어버립니다.
네. 음.
토스가.
음.
그러면 이 노출이 중지된 상품은 거의 죽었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쵸.
그래서 얘를 살려내는 과정, 그러니까 심폐소생이 되긴 되는데 다소 어렵다.
네.
그리고 시간이 좀 많이 걸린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렵다. 음. 그러면은 한번 터질 제품을 몇 번을 계속 해봐야겠네요?
그쵸. 터질 만한 상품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 토스에는 다른 플랫폼들과 다른 게 구경, 몇 명이 구경했는지 그 조회수가 나와요.
네. 아. 네.
유튜브처럼 몇 명이 조회했다.
네.
당연히 같은 종이컵인데 얘는 50만 명 조회했어요.
네.
근데 얘는 50명 조회했어요.
네. 음.
그럼 당연히 소비자들은 이쪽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네. 그쵸.
얘 뭔데 50만이지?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리뷰 대신에 노출돼요.
네.
대부분의 플랫폼들은 상품명, 썸네일 나오고 리뷰 수가 나오잖아요.
네. 네. 네네네네.
근데 토스는 상품명, 썸네일, 그리고 구경 횟수가 나와요. 이게 좀 달라요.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구경 횟수를 많이 가져가는 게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리뷰가 많다라고 인식되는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 제 지식으로 그래, 그럼 구경수를 늘려야겠다.
네. 네.
그래서 저는 썸네일을 엄청 어그로를 끌 것 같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거 가능한가요?
당연하죠. 가능하죠.
아, 제약 그렇게 없나요?
제약은 있는데 그래도 지금 잘나가는서과장 채널 구독자님들이 구매 대행을 위주로 하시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들이 나 그냥 도매꾹에서 갖고 온 사진, 나 1688에서 갖고 온 중국 사진 많이들 사용하실 건데 그렇게 하시면은 승산 없어요.
네, 네, 네. 네. 순 없죠.
제가 꼭 해드리고 싶은 말이 뭐냐면 셀러들의 실력이 해가 갈수록 상향 평준화가 되는 것처럼 대한민국 소비자들 역시 상향 평준화가 돼요.
네. 네.
소비 실력이 바보가 아니에요.
네.
소비자들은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둘러보다가 똑같은 게 나올 수도 있는 거고 뭔가 중국스럽다든지 뭔가 그런 느낌이 날 수 있기 때문에 방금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썸네일 어그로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네. 네.
토스 내에 commerce 팀이 있어요.
네.
당연히 그쪽에 commerce 팀이 있는데 그쪽 토스 오피셜로도 가장 중요한 건 썸네일과 가격이라고 할 수 있겠다라고 할 정도로 썸네일은 정말로 신경을 많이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 지금 들어간 지 얼마 안 돼서 매출이 잘 난 이유가 뭐 의류, 건강기능식품, 식품 이런 거를 썸네일도 잘 만들고 가격을 좀 싸게 들어가서인가요?
네. 네. 가격도 중요해요. 실제 제 사례를 말씀드리면 A라는 제품을 판매를 하는데 토스에서는 16,900원에 팔아요.
네. 네. 16,900원.
근데 쿠팡에서는 얼마에 팔으실 것 같나요, 대표님 혹시?
네.
<laughs>
싸게 판다고 했으니까 한 22,000원?
네, 비슷해요. 24,900원.
네네, 24,900원.
그러니까 거의 가격이 50% 차이 후려치는 거죠. 네, 토스에서는.
수수료가 그러면 싸서 이렇게 후려칠 수 있는 건가요? 쿠팡보다?
수수료는 생각보다 비싸요. 쿠팡이랑 비슷해요.
아, 쿠팡이랑 비슷해요?
<laughs> 네, 근데 토스에서 로직이라든지 상품 노출하는 방법을 안다면 충분히 승산이 있다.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실제로 마진이 한 20% 정도 나왔어요.
아. 그럼 쿠팡이 오히려 마진은 좋네요?
저는 비슷하게 가져가요, 오히려. 왜냐면 쿠팡은 전 광고를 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가져가는 게 비슷해요.
아, 그렇네.
토스는 광고를 안 하니까요.
아, 되게 전략적이네요.
네네네. 그래서 광고를 해서 노출을 시킬 플랫폼들은 당연히 그에 맞는 방법대로 해야 되고, 토스같이 뭔가 광고가 그렇게 필요 없는 것들은 그냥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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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례지만 나이를 여쭤봐도 될까요?
아, 저 99년생.
99년생, 26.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지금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게 2, 3년 만에 이런 전략적인 사람이 되기가 쉽지 않거든요?
네. <laughs> 아,
그래서 뭐 이거 어떻게 이렇게 좀 로직도 알고 실력이 늘었는지 저 이게 또 너무 궁금해요.
아. 사실 저도 막 유튜브도 많이 찾아보고 뭐 블로그라든지 뭐 카페도 막 많이 들어가 보고 했는데 저도 강의들 많이 들었어요.
네. 네. 네.
네, 유료 강의를 많이 들었어요.
아.
강의비도 한 1,000만 원 넘게 썼어요. 네.
아.
그래서 저는 실제로 군대에서 준비했거든요, 사업을. 제가 2021년 11월에 시작했는데 11월 29일이에요, 시작일이.
네. 네. 네.
근데 왜 29일이냐면 제 전역일이 11월 28일이었어요.
<laughs>
그래서 전역과 즉시 사업자는 이미 그 전에 내놨어요.
야.
수익만 없으면 되기 때문에. 그 전부터 기획하고 준비하는 기간도 길었고 휴가 나오면 강의 들으러 갔었고, 네, 그렇게 좀 열심히 했었습니다.
네. 와.
그러니까 좀 됐었던 것 같아요.
요즘 MZ 안 이렇지 않나? <laughs> 아니, 군대에서 무슨 이런 걸 해요? 돈이 막 많이 벌고 싶어서 그런 건가요?
그쵸. 돈 벌려고 했었죠.
계기가? 아, 와.
돈이 항상 고팠고 돈이 있으면 주위 사람들 지킬 수 있을 거라 생각했었고, 그런 생각 때문에 돈을 벌고 싶어서, 많이 벌고 싶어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네네. 진짜 많이.
돈 버는 방식은 정해져 있으니까요.
네네네.
온라인 사업도 매출 내는 방법이 정해져 있잖아요.
네. 네.
그거랑 똑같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돈을 벌려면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정해져 있는 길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때 당시 선택할 수 있는 게 근데 온라인 사업밖에 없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렇게 시작하게 됐습니다.
토스랑 비슷한 게 카카오도 많이 쓰잖아요.
네.
거기 카카오 쇼핑 있잖아요.
그쵸. 네, 맞습니다.
들어가 보셨나요, 혹시?
아니요.
있어요, 거기는?
카카오는 원래 입점을 하려 했는데 생각보다 조건도 좀 까다로웠고 제가 판매하는 상품의 깔과 맞지 않았어요.
네.
아무래도 카카오는 뭔가 브랜딩된 제품을 선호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카카오는 안 하고 대신에 다른 걸 했죠.
네.
그게 뭐냐면 토스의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올웨이즈.
아, 올웨이즈? 아, 예, 예.
네, 올웨이즈를 하다가 거기 했던 짬이라고 할까요? 그게 있어서 아, 토스 딱 보자마자 아, 비슷하구나 해가지고 올웨이즈랑 토스랑 같이 지금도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네. 어. 아, 그렇구나. 하긴 그 카카오는 선물을 하기를 많이 해서 보통 그냥 스타벅스나 딱 브랜드 있는 걸로 하는데, 아, 토스는 또 결이 다른가 보네요.
네, 네네네. 네네네, 맞아요.
너무 재밌다. 와. 아, 그러면은 초보들이 하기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입점도 뭐 5분 만에 되고, 그냥 광고 없이도 나름 잘 끈 상품이 있으면 그걸로 또 노출이 되고, 노출 기회도 좀 균등하게 주고.
네, 맞아요. 맞아요. 네네.
근데 지금은 이렇겠지만 또 엄청나게 몰려들면은 또 거기서도 또 로직이 좀 바뀌겠죠?
그쵸. 맞아요, 맞아요.
아, 근데 지금이 기회네.
지금 기회죠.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네.
네. 2024년에 매출을 가장 빠르게 낼 수 있는 방법은 토스라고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니까 점점 토스 많이 쓰시니까 너무 편해서.
네. 네.
자, 그리고 이번에 나와주시면서 또 구독자 선물을 준비해 주셨다고.
네. 아, 맞습니다. 네.
뭔가 잘 되는 분들은 다른 것 같아요. <laughs> 네, 이렇게 나올 때도 뭔가 준비가 돼 있어. 뭔가를 줄 준비가 돼 있어.
아,
그래서 뭘 주실 수 있나요?
네. 제가 직접 작성한 토스 PDF가 있어요.
네. 오.
그렇게 길지가 않은데 상품명은 어떻게 작성해야 되는지, 그리고 토스 내에서 뭔가 내부 시스템을 건드릴 때라든지 아니면 기초적으로 다 알고 있어야 되는 내용들과, 근데 이것도 뭐 어디서 무슨 공지사항 긁어온 거 아니고 다 제가 직접 작성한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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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등록할 때 또 속성이라든지 태그라든지 이런 걸 입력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가장 최적화되게, 그리고 노출시키는데 조금 더 써야 할 그 팁들이라든지 그런 게 다 적혀 있는데 총 3편으로 구성되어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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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오늘 영상에 댓글 남겨주시고 구글 폼이 고정 댓글로 달릴 거예요.
네. 네.
거기 구글 폼 작성해 주시는 분들 해서 일괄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제가 알기로 트렌드헌터에서 강의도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왜 이렇게 다 퍼주셔도 그쪽에서 뭘 안 할지 너무 좋은 기회인 것 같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이야기할 만한 게 뭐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아, 네, 제가 토스 앱 들어가셔서 여기 우측에 전체 탭 눌러서 맨 밑으로 내리시면은 살짝 올리면 여기 사장님 탭이 있어요. 여기에 1분 만에 5,000명에게 광고하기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은 이런 식으로 뭐 참회 16만 7천 명 지금 보고 있죠.
네네.
이런 식으로 소비자들한테 내 상품을 광고를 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비싸봐야 5만 원이거든요.
네.
근데 이 조회수 지금 보이시는 것만큼 트래픽이 엄청나요.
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클릭수랑 판매량이 받쳐줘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상품을 업로드하고 이 정도의 비용을 전 투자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엄청나네. 네. 네.
저는 할 때 이게 없었어요. 이게 2024년 12월 15일에 나왔는데 저는 하고 싶어도 못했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이걸 하는 게 훨씬 좋아요.
네.
그래서 여기서 나도 올리기 누르셔서 사진 선택하시고 내용 입력해 주시고, 이 웹사이트 버튼은 뭐냐면 내 토스 상품을 올리시면 되는데, 여기서 대표님들의 토스 상품을 검색해서 찾으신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이거라고 하면 우측 상단에 공유하기 있습니다.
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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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에서 복사 누르셔가지고 아까 거기에다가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나서 타겟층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
네.
타겟층은 여성한테 광고할 건지 남성한테 광고할 건지 20대한테 할 건지 50대한테 할 건지 정하신 다음에 10,000원, 30,000원, 50,000원 선택하는 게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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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래서 거기서 저는 5만 원을 추천드려요.
네.
5만 원이 가격 대비 가장 많은 노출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5만 원 정도는 투자하시는 게 훨씬 좋으니까요.
네네.
등록 즉시 클릭도 얻으시면서 전환까지 이뤄내실 수 있도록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거 보니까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네.
토스는 편리하다고.
네네.
이게 광고 보니까 아까 잘된 광고 보여주는 것도 바로 위에 있고, 그냥 사진 올리고 링크 따고 그리고 타겟하고 바로 돈 넣고, 이렇게 쉬운 데는 제가 처음 봤거든요.
네. 맞아요. 아, 맞아요. 진짜 좋아요.
이거 완전 앞으로도 다 이렇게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너무 쉽잖아요. 이거 많이 벤치마킹 할 것 같아요.
<laughs> 아, 맞아요.
진짜 오늘 또 한 수 배웠고요.
아,
마지막으로 계속 온라인 쇼핑몰이 이제 끝물이다. 이제는 점점 줄어든다.
<laughs> 네.
근데 오늘은 딱 그 말이 안 나올 것 같은 게 자꾸 이런 플랫폼들이 또 나오잖아요.
네. 네.
그래도 걱정하시는 분들한테 우리 26살 우리 셀러분이 한 말씀 해주신다면.
아, 저는 조금 강하게 말하자면 제일 싫어하는 말이 온라인 시장은 뭐 이제 레드오션이라서 안 된다 하는데, 이게 언제부터 나왔냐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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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늘 2005년 G마켓 때부터 나왔어요.
네.
저 6살 때부터.
아, 네.
2005년 G마켓 때부터 아, 이제 G마켓은 안 된다.
네.
뭔 안 된다.
네.
스토어 팜일 때도 스토어 팜 치면 안 돼.
네.
연필 검색해봐. 리뷰가 10,000개가 넘는데. 스마트스토어 신사임당님이 붐 일으키셨을 때도 안 돼.
네네네.
맨날 안 돼요. 맨날.
네.
근데 되거든요.
그치.
왜 되냐면 실력을 쌓으면 돼요.
네. 네.
뭘 갖다 줘도 판매할 수 있는 판매 실력을 쌓으세요, 대표님들.
네네.
그러면은 누가 들어와도 방어가 됩니다. 진지 구축을 하시면 방어가 돼요.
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온라인 시장의 99%는 초보 셀러예요. 왜냐하면 스마트스토어 기준으로도 쿠팡으로도 어디든 간에 제대로 올린 사람이 별로 없어요. 1등 상품이어도 잘 몰라요, 얘네도. 그러니까 뭐 제일 중요한 거는 너무 레드오션인 거 아니야? 너무 경쟁이 심화되는 거 아니야?가 아니라 내가 어떻게 하면 얘네를 이길 수 있을까?
네.
방법이 무조건 존재합니다.
네.
무조건. 마케팅 방법을 다양화하시던 뭐 아니면 나만의 제품을 구축을 하면서 당연히 하루아침에 되지 않겠죠.
네. 네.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기획을 하시고 연습을 하시고 배우신 다음에 시작을 하면은 그게 구매 대행이든 사입이든 위탁이든 아무 상관없이 누구나 온라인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와, 이 자신감.
<laughs>
와, 자신감이 느껴집니다.
아, 왜냐면 이게 진짜 팩트니까요.
네. 제가 보기에 이분은 또 새로운 플랫폼이 나오면 빨리 진입해서 거기서 노골직 알고 거기서 또 돈 벌고, 네, 또 이렇게 또 나오실 것 같아요.
네. 아, 아이고. <laughs>
네, 또 그런 새로운 플랫폼 있으면 제일 먼저 분석해서 좀 저희도 좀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네. 아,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연락드리겠습니다, 대표님.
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토스, 와, 이거 직구 쪽으로 한번 좀 파봐야겠어요.
<laughs>
네, 저희는 구매대행 쪽이니까 어떻게 하면 또 이게 될지 한번 파봐서 또 2차 영상도 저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네. 좋아, 좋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아, 오늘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